그리고 또 밥 친구를 얘와 강제 계약을 하게 되는데 뭐 문서상 계약은 아니지만은 저희 기숙사 그리고 학식당은 단 삼 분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였거든요. 근데 얘가 절대 절대 혼밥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저랑 같이 밥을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. 저녁마다 항상 거의 얘랑 밥을 먹었었는데 또 같이 밥을 먹으러 간다 해도 가서 말을 거의 안 해요. 그냥 조용히 막 핸드폰 보면서 밥을 먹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는 제가 제 절친하고 같이 밥을 먹겠다라고 말했더니 Is she American? 이러는 거예요. Is she native? 막 원어민이냐면서 걔가 막 아메리카 진짜 아메리칸이냐면서 갑자기 견제를 하기 시작해요. 내가 어 아메리칸이다 라고 하니까 아, 오케이 이러면서 그래서 언제 돌아올 건데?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하는 말이 근데 네가 없으면 나 밥 누구랑 먹으라고 했더니 제가 난 내 친구랑 먹기로 약속해서 먹어야 돼 하니까 진짜 막 얼굴이 갑자기 굳으면서 오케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친구랑 놀고 다시 돌아왔죠. 그랬더니 니 뭐 먹었냐? 그 친구가 뭔 말했냐? 걔 진짜 아메리칸 맞냐? 그런 말을 갑자기 저한테 툭 던지고는 어머니랑 다시 전화를 하면서 계속 울어요. 진짜 또 외로웠나 보지. 또 혼자 막 우는 거예요. 진짜 저는 얘랑 살면서 제가 엄마가 된 줄 알았어요. 진짜 애기 다루기 느낌? 너무 애가 초딩 같고, 초딩도 아니야, 유치원생 같고 아기 키우기였습니다. 아기 키우기.